광개토 대왕비, 석고문, 광개토 대왕비, 또 요거 이제 서버 요거 느낌 어떻습니까?
골치 아파.
예.
이래
석고문.
내가 수사 선생님이라.
그, 그, 예, 굵기가 거의 똑같잖아요.
예, 전번에 그거, 예,
광개토 대왕비도 그렇고. 이거는 뭐, 이제 경사도 줘야 되고, 근데 끝이, 끝이, 끝이랑은 똑같은데요.
이거는 뭐, 예, 이거 세조자.
예, 다양한 변화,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, 뭐.
예.
근데 바로 놓는 거는 똑같아요. 바로 이런 거 뭐, 저, 해서같이 뭐, 요래해갖고, 나와갖고, 뒤집고 이런 게 없다니까. 바로 틈, 아무 이렇게 놓고 저렇게 놓고, 예. 그거에 변화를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. 그걸 하다가 이제 나중에 저 자꾸 안진경, 구양순 가면은
아, 뒤집는 거예요.
뒤집기도 하고 그림 그린 쪽으로 많이 갑니다. 운필 뽑아가 뭐 꾸불떡꾸불떡 해야 힘이 있어지고, 이건 그냥 역필로 그냥 막 어디에
세, 세조자.
바로 놓으면 돼. 너 엎어지고, 이게 예스 오듯이 그대로 바뀌었다는 거지. 이런 변화 들을 수 없는 거는 그지? 이게 하나도 같은 게 없다. 뭐. 지금 또 이쪽으로 다 많이 온다, 그지? 들고 다시 넘어가고 끼고 들고. 다른 데는 보면은 요거 끝나는 지점에서 이게 나가는데 이건 요 안에서 나갑니다. 요 길이나 요 길이나 거기 갔다 오시면 됩니다. 육조체는 당날 때 가면은 여기 요 안에 들어갔잖아요. 여기에서 딱 바뀌고 여기서 바뀝니다. 여기 법칙으로 되어 있어요.
길이가 같아서.
이 여는 아주 자유분방해. 지멋대로 이래 넣었다가 밀면은 뒤가 지킵니다. 예, 뒤가 가지.
이거는 눕고 둘러, 그치, 이게.
예, 이렇게 놓고 그 형수의 연결음이 또 있다 이게.
예. 세, 세우는 걸 잘 해야 되네.
예.
근데 이게 원래 날일인데 이게 다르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?
원래는 다른데 요즘 이 날로 바뀐 거래요. 예.
아, 원래 이건데, 예,
예. 지금 이 날로 돼 있잖아요.
예,
예. 이때는 달빛이 문 사이로 들어오든지, 예.
예,
해가 문, 햇빛이 문 사이로 들어오든지, 똑같이 사이로 들어오는 걸 같이 서였다니까요, 사이가.
예,
근데 이 날짜가 이제 사이간을 바뀌고 햇빛이 들어오는 게 낫지요. 달빛이 들어오면 잘 표시가 안 난다 아닙니까?
음,
요거는 이제 한가하다 하는 뜻으로 바뀌죠. 예. 이렇게 보시면은 요각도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 S자 배운 거 있잖아요. 거기 그대로 나타나잖아요. 그것도 요래 누구가 볼록 오목하면은 요 각도가 그대로 나온다. 이렇게 갖고 다시 이렇게 나와. 그럼 양쪽 다 볼록한 나오죠. 음, 이렇게, 이렇게 엎어집니다. 다시 엎어져 갖고 이렇게 하네요. 음, 이렇게 엎어지면 각이 틀려지겠죠. 그 행서의 느낌이 많이 남아있다. 그 예서도 남아있고 행서도 남아있고, 예? 이거 만자를 또 이리 줄여놨잖아요. 모방자가 아닙니다.
예, 일만만째.
예. 그 약자로 써놨으니까 이 행서가 남아있다. 그지? 아, 이 많이 누워요.
어, 많이 누워야 뾰족하게 나오네.
누워요. 뾰족하게 나오고, 이, 이만큼 많이 올라갔잖아요.
예.
같이 내려오다가, 아, 이거 나란하게 가면 안 된다 하니까 꺾어서 옆으로 바뀌었죠.
음.
굴곡 잘 이렇게. 모양도 뭐 비대칭이고, 이 흑토자니까 점이 찍혀 있지요. 네. 옛날 흑토종에는 항상 점을 찍어서 그 요 시기까지 또 예서에 또 점 찍혀 있고 요 시기까지 또 흑토에는 점 찍혀 있어요. 점 안 찍히면 이건 선비사입니다.
음,
그, 그걸로 이제 추정할 수 있죠. 그 당나라 때 오면은 점이 없어집니다.
음, 위가 길고 밑이 짧고 선비사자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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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 그걸로 추정해갖고, 아, 그때부터 이 글자가 바뀌는구나. 음. 알 수가 있겠지. 자, 먹이 없을 때는 이 절을 하는 걸 배워갖고 천천히 이래 하면 또 먹이 나와요. 예, 빨리 안 가고, 예. 또 천천히 절을 하시면은 멈칫멈칫거리는 자국도 나타나고, 먹이 없어요. 지금 빨리 쓰면 비벼 나와요. 자, 조금씩 조금씩. 음, 여기에 까칠까칠한, 예.
이 길이가 이 길이가 같다 이거지. 이 길이랑 이 길이.
이거는 중간하게 뭐, 그 되어 있네요. 여기서부터 꺾인지, 여기서부터 꺾인지, 그리고 이렇게 꾸불뚝꾸불뚝 한 것도 거의 표현되겠죠.
음, 감사합니다.
처음에는 먹을 진하게 해갖고, 이렇게 자주 자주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모양이나 이런 걸 따라주면은,
어, 하여튼 먹물이, 붓에 먹물이 적을 때는 무조건 천천히 써야 <laughs>
예, 쭉 끄면 안 돼요. 근데 대부분 우리 처음 배울 때 이래가지고 나가 쭉 끊는 거 배우잖아요.
음, 알겠습니다.
점을 찍어가듯이. 제가 연필 가르친 이유도 선은 점의 연속이다. 예? 방금 먹이 없을 때 점에 점 찍어서 이렇게 이렇게 끄시고 군빙이가 이렇게 꾸불다가 가고 꾸불다가 가고 이러듯이 붓을 꾸불다가 들고 꾸불다가 들고 이렇게 가란 말이에요. 그러면 요때 먹이 안 나와요. 예? 그 먹이 나, 어디만큼 붓에 먹이 있다 하는 거 알고 이만큼 건너뛸지 요만큼 건너뛸지 그걸 결정해 조금 조금 가다 보면은 눈은 책 보고, 예? 이, 이래 가고 있으면 이 길이 결정된다 이거예요. 근데 점점 너무 급하게 쭉쭉 꺼보거든. 이, 이거 쓰는 거 보고, 예. 씩씩씩 쓰는 거 보고는 그래서 뭐 못 따라가는.